알로라 민형입니다. 오늘은 백열의 아르카나에 수록된 중요 카드들을 확인하기 위해 이렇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민형이 선택한 키카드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샤로다 V입니다. 무색에너지 1개로 고귀한 빛을 사용하여 서로의 포켓몬 전원의 HP를 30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솔라빔은 풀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2개로 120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V진화하여 샤로다 V스타가 되면 풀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2개로 로열 믹서를 사용하여 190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필드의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원하는 만큼 선택해서 자신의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붙일 수 있습니다. V스타 파워로 사용하는 스타 와인더는 풀에너지 하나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의 개수 곱하기 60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이 포켓몬을 벤치 포켓몬과 교체할 수 있네요. 데미지를 줌과 동시에 교체 효과라니 상당히 신선한데 거기에 에너지 5개가 있으면 300 데미지로 웬만한 V스타를 1타 낼 수 있고 추가 에너지나 구애벨트의 여부에 따라 VMAX 카드도 1타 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찬란한 달코키리입니다. 엘레강트 힐이란 특성을 지니고 있어 자신의 포켓몬 전원의 HP를 20씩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엘레강트 힐 특성으로 깜깜이의 로스트마인각을 피할 수 있고 큰입늪 스타디움이 있을 때 벤치에 내려놓으면서 데미지를 받았던 포켓몬들의 케어도 가능하겠네요. 불꽃 타입의 레시라무 V입니다. 불꽃 에너지 하나로 반짝이는 날개를 사용하여 자신의 덱에서 기본 에너지를 2장까지 선택하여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에게 붙일 수 있네요. 두 번째 기술 화이트 블레이즈는 불꽃 에너지 2개와 무색 에너지 1개로 200 데미지를 주고 동전을 한번 던져 뒷면이 나오면 자신의 다음 차례에 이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테르나는 무색 에너지 2개로 플레어 퍼레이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신의 trash에 있는 세레나의 장수 곱하기 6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백열의 아르카나에 함께 수록된 세레나의 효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두 가지 효과를 가지고 있어 한 가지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패를 3장까지 선택해서 trash하고 자신의 패가 5장이 되도록 덱을 뽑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효과는 상대 벤치의 포켓몬 V를 한 마리 선택해서 배틀 포켓몬과 교체시킬 수 있습니다. 드로우와 강제 교체를 모두 지닌 갓카드라 할 수 있겠네요. 테르나의 진화 형태 마폭시 또한 플레어 퍼레이드를 가지고 있는데 테르나와 달리 무색에너지 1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크래쉬는 상대 필드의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의 개수 곱하기 50 데미지를 줄 수 있네요. 테르나와 세레나가 투입된 덱이 있는데 함께 사용할 추가 카드들을 더 소개드린 후 덱 레시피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찬란한 카드는 찬란한 지라치입니다. 특성 소원 넘기기는 이 포켓몬이 배틀필드에서 상대의 포켓몬으로부터 기술의 데미지를 받아 기절했을 때 자신의 덱에서 원하는 카드를 3장까지 선택해서 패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기술 별의 재앙은 무색에너지 2개로 동전을 2번 던져 모두 앞면이 나오면 상대의 배틀 포켓몬을 기절시킬 수 있는데요.
별의 재앙은 다크 판타스마에 수록되었던 사마자르를 떠올리게 합니다. 다음은 킬리아입니다. 특성 리파인은 패 한 장을 trash하고 덱을 2장 뽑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전 수록된 치라치노나 레파르다스와 특성은 같지만 더 많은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백은의 랜스에 수록된 킬리아가 미라주 스텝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 소에너지 1개로 자신의 덱에서 킬리아를 3장까지 선택해 벤치로 내보낼 수 있어 리파인 특성을 지닌 킬리아의 빠른 세팅이 가능하고, 진화 형태 가디안 또한 같은 리파인 특성을 지니고 있는데 이 가디안 외에도 아르카나 사인 특성을 지닌 가디안이나 버디캐치 엘레이드 등 다양한 진화 형태가 존재하여 커스텀의 여지가 다양하다는 점입니다. 이런 테르나와 세레나, 찬란한 지라치, 킬리아를 투입한 덱이 다음과 같습니다. 테르나와 킬리아가 1진화란 점에서 조로아크와의 조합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조로아크를 사용함으로써 야도란이나 다크펫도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부분 무색에너지 2개로 기동하는 포켓몬들이기 때문에 더블 터보 에너지와 무색에너지가 4장씩 들어가 기술 사용이 쉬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물타입의 알로라식스테일 V입니다. 에너지 없이 화이트 드롭을 사용할 수 있어 기본 10데미지에 상대의 배틀 포켓몬이 포켓몬 V라면 50데미지를 추가합니다. 프로스트 스매시는 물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2개로 110데미지를 줄 수 있네요. V진화하여 알로라식스테일 VSTAR가 되면 물에너지 1개와 무색에너지 2개로 160데미지를 주는데 이 기술의 데미지는 상대 배틀 포켓몬에게 걸리는 효과를 계산하지 않아 밀탱크나 두랄루돈 VMAX 같은 카드들도 대처 가능하고, 상대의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은 특성을 가진 포켓몬으로부터 기술의 데미지를 받지 않을 수 있어 비교적 적은 HP 240을 충분히 커버하네요. V스타 파워로 사용하는 은설스타는 에너지 없이 사용 가능하며 상대 필드의 포켓몬 V의 수 곱하기 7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약점 저항력을 계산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프리저는 물에너지 2개로 와일드 프리즈를 사용하여 70 데미지를 주고 이 포켓몬에게도 50 데미지를 주는데 상대의 배틀 포켓몬을 마비로 만들 수 있습니다. 번개 타입의 제크로무 V가 와일드 쇼크라는 비슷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 번개 타입 attacker로도 활용되곤 해서 프리저도 앞으로 워터 툴박스에 자주 투입될 것으로 생각되네요. 가이오가는 너울 부르기를 무색에너지 1개로 사용하여 자신의 덱에서 물에너지를 한 장 선택해서 이 포켓몬에게 붙일 수 있습니다. 다이내믹 웨이브는 물에너지 3개와 무색에너지 1개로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 3개를 패로 되돌리고 상대의 포켓몬 한 마리에게 180 데미지를 줄 수 있어 프리저와 마찬가지로 워터 툴박스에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백열의 아르카나 세 번째 찬란한 카드 찬란한 후딘입니다. 페인 스푼이란 특성을 지니고 있어 상대 필드의 포켓몬 한 마리에게 올려져 있는 데미지 카운터를 2개까지 선택해서 상대의 다른 포켓몬 한 마리에게 올릴 수 있는데요. 데미지 카운터를 옮길 수 있다는 점에서 스프레드나 특정 조건을 요구하는 포켓몬과 연계하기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루즈라는 방대한 입술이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상대의 포켓몬 V로부터 기술의 데미지를 받아 기절해도 상대는 prize를 가져갈 수 없는 효과를 지니고 있는데 썸눈블럭의 릴리의 삐삐 인형처럼 대타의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입치트 V는 초에너지 하나로 언짢은 슬랩을 사용하여 30 데미지를 주고 동전을 던져 앞면이 나오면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한 개 선택해서 trash할 수 있습니다. 깨물어 부수기는 무색에너지 3개로 100 데미지를 주고 상대의 패에서 앞면을 보지 않고 한 장을 선택해서 trash할 수 있는 효과를 지니고 있네요. 두 가지 기술 모두 상대의 자원을 trash시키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V 진화하여 입치트 V스타가 되면 무색에너지 2개로 서든히터를 사용하여 기본 90 데미지에 이 차례 이 포켓몬이 벤치에서 배틀필드로 나왔다면 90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더블 터보 에너지 한 장으로도 기동 가능한 점이 매력적이네요. 이 기술과 연계하기 좋게 V스타 파워로 특성 스타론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포켓몬이 벤치에 있어야 사용 가능한데 이 포켓몬을 자신의 배틀 포켓몬과 교체하고 상대의 벤치 포켓몬을 배틀 포켓몬과 교체시키는 효과로 다소 차이가 있지만 썸문블럭의 구즈마를 떠올리게 하네요. 야오닉스는 초대 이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자신의 차례에 이 카드를 패에서 꺼내 진화시켰을 때 자신의 덱에서 서포트 카드를 2장까지 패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기기기어르는 트리플 기어란 특성을 지니고 있어 이 카드를 패에서 진화시켰을 때 자신의 덱에서 기본 에너지를 3장까지 선택해서 자신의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붙일 수 있습니다. 이 진화이기는 하지만 특정 타입의 기본 에너지 제한이 없다는 점에서 에너지 타입이 많이 갈리는 덱에 투입을 고려해 볼 수 있겠네요. 강철 타입의 V카드 마기아나 V입니다. 강철 에너지 하나로 사용하는 기어 스로우는 상대의 포켓몬 한 마리에게 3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스페셜 레이저는 강철 에너지 2개와 무색 에너지 1개로 기본 100 데미지에 이 포켓몬에게 특수에너지가 붙어있다면 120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마젠타는 메탈 실드란 특성을 가지고 있어 이 포켓몬에게 에너지가 붙어있다면 이 포켓몬이 받는 기술의 데미지가 30 감소됩니다. 원수갚기는 강철 에너지 2개와 무색 에너지 1개로 기본 100 데미지에 상대의 이전 차례 자신의 포켓몬이 기절했다면 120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는데요. 최근 큐레무 VMAX의 입상이 많이 보이고 있어 로스트 바렛 덱에 큐레무 VMAX를 상대할 좋은 용병 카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멀 타입의 V카드 칠색조 V입니다. 부활의 불꽃이란 특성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 카드가 trash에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하면 자신의 차례가 종료되지만 이 카드를 벤치로 내보내면서 자신의 trash에서 기본 에너지를 4장까지 선택해서 이 포켓몬에게 붙일 수 있습니다. 손에서 붙이는 에너지 플레이를 포함하여 총 5장의 에너지를 한 턴 만에 모을 수 있기 때문에 다크라이 V스타처럼 필드에 많은 에너지를 모음으로써 이득을 볼 수 있는 덱이나 수철을 이용하여 다른 포켓몬으로 바꾸면서 기술을 사용하는 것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파비코리는 매지컬 에코라는 기술을 사용하여 자신의 벤치 포켓몬 한 마리에게 올려져 있는 데미지 카운터를 모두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올릴 수 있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회복과 데미지를 동시에 할 수 있어 내구도 있는 포켓몬들을 활용하는 덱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이제 trainers 카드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캡처 아로마는 동전을 던져 앞면이 나오면 진화 포켓몬, 뒷면이 나오면 기본 포켓몬을 패로 추가할 수 있는 아이템 카드입니다. 노코스트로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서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코인토스의 불안성이 있지만 코인토스에 자신이 있다면 적극 추천드리는 카드네요. 기모노 드레스는 자신의 덱에서 기본 포켓몬을 한 장 선택해서 벤치로 내보내고 원한다면 배틀 포켓몬과 교체시킬 수 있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마지막 카드 V가드 에너지입니다. 무색 에너지 한 개로 작용하는 카드로 이 카드를 붙이고 있는 포켓몬이 상대의 포켓몬 V로부터 받는 기술의 데미지가 30 감소됩니다. 거기에 V가드 에너지가 몇 장 붙어 있더라도 중복되지 않아 내구성을 갖출 수 있어 다양한 덱에 사용될 것으로 생각되네요. 이렇게 해서 백열의 아르카나에 수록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카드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전달드린 정보가 앞으로의 포켓몬 카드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백열의 아르카나 개봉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민바.